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성균관대학교 B-GCTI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글로벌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이혜진, 고승효입니다. 저희의 주제는 nanoparticle을 이용한 cancer immunotherapy인데요. 네, 먼저 전이암세포는 호중구에 의해 만들어지는 NET라는 막 안에 숨어서 사람들이 그 암세포를 발견하는 거를 피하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NET의 막에 있는 DNA를 녹여서 암세포를 밖으로 꺼낸 다음에 그 암세포의 항암 치료를 하는 새로운 immunotherapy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러려면은 나노 입자를 targeting 시켜서 이 NET에 정확하게 DNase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나노 입자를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나노 입자가 DNA를 녹일 수 있는 능력이 정말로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먼저 DNA를 녹이는 물질인 DNase가 코팅된 나노 입자를 만들고 그 나노 입자가 정말 DNA를 잘 녹일 수 있는지 젤에 전기영동을 내려보는 실험까지 진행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나노 입자를 만들었는데 제일 처음에 해야 할 일은 PLGA라는 고분자를 이용해서 진짜 나노 크기의 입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는 먼저 PLGA에 DCM과 PVA 용액을 넣고 실린더에 옮겨 담아 sonication이라는 걸 진행해 주는데요. Sonication은 초음파를 계속 나노 입자에 가해서 나노 입자가 나노 사이즈로 잘 쪼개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DNase를 붙일 수 있는 polydopamine이라는 애를 코팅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DNase와 PEG라는 친구를 같이 코팅해 주는 것입니다. 제일 마지막 단계는 washing이라는 단계인데 저희가 이때까지 만들어 놓은 나노 입자에 붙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과정입니다. 이 washing을 한 3번에서 5번 정도 진행해주면 DNase, polydopamine 위에 DNase가 코팅되어 있는 나노 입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발표를 할 GBME학과 고승효입니다. 저희가 만든 이 나노 입자가 DNA를 제대로 분해하는지 검증하기 위해서 아가로스 젤에 로딩을 해볼 건데요. 이 아가로스 젤은 아가로스 파우더와 TBE buffer 그리고 EtBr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가로스 젤이 굳을 동안 로딩할 용액을 만들었는데요. 표에 있는 것과 같이 9개의 튜브에다가 DNA, reaction buffer, DNase와 나노 입자를 넣어줘서 용액을 만들었습니다. 비교를 위해 2번 튜브와 3번, 2번 튜브에는 DNA만 넣었고 3번 튜브에는 DNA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DNase를 넣어주었습니다. 4번에서 8번 튜브에는 저희가 만든 나노 입자를 용량을 다르게 해서 넣어주었고 9번 튜브에는 DNase가 코팅되지 않은 PEG 나노 입자를 넣어주었습니다. 용액이 들어간 튜브를 잘 섞어준 뒤에 완성된 용액에 loading dye를 넣고 젤에 로딩해 주었습니다. 실험 결과를 보면 2번 well에는 DNA만 넣었기 때문에 밴드가 짙게 나타났고 3번 well에는 DNA와 DNase를 넣어줬기 때문에 밴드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4번에서 6번 well을 보면 여기 있는 나노입자가 DNA를 모두 녹였기 때문에 밴드가 나타나지 않았고 7번, 8번 well에는 나노입자가 부족했기 때문에 DNA가 충분히 다 녹지 못해서 밴드가 나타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9번 well에는 DNase가 부착되지 않은 PEG 나노입자만 넣었기 때문에 DNA가 충분히 분해되지 않아서 밴드가 나타났습니다. 실험 결과를 봤을 때 6번과 7번 well을 비교했을 때 3에서 5 마이크로리터의 나노입자를 넣었을 때 2 마이크로리터의 DNA를 녹이기에 충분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 DNase가 코팅된 나노입자는 DNA를 효과적으로 녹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targeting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른 신체부에 있는 DNA나 면역체계에 필요한 NET를 녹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서 이러한 한계들을 극복해 나간다면 잠복기 전이암세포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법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